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오늘 오늘 예! 아이, 저희가 좀 오프닝을 노래로 상큼하게
예. 음.
네.
설날 음악으로 한번 열어봤어요.
네.
그래서 앞에 보시면 만두소를 사전에 좀 준비를 해달라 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만두소를 다 이렇게 각자 만들어 왔는데
네네네. 새우를 다졌습니다.
최형진 셰프의 만두.
각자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저희가 처음에는 바로 빚기만 하면 되나요, 이게?
예.
먼저 그 준비하신 만두들 한번 시범으로 하나만
네. 네.
아, 아 예시 같은 느낌으로?
예시처럼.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살짝 설명을 간단하게 하면서 당연히 이제 여기 좀 이렇게 예, 물을 살짝 발라줘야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새우 만두기 때문에 요 새우를 하나를 넣어야 되는데요. 요거를 가운데를 잘 갈라주고 꼬리 쪽 살짝 갈라줍니다. 그리고 아예 딱 이렇게 누르세요. 그냥 딱, 딱 때리세요.
오,
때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요게 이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됩니다.
쳐지는구나.
그죠? 자, 이거를요 놔줘요 이렇게.
힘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다시 또 살짝 올려주면 먹을 때요 그냥 폭발합니다.
아, 햄버거 느낌이구나.
폭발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된 거를 그냥 안쪽에다 넣고 살짝 눌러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이제 만두가 나옵니다.
오, 고수다. 오, 퍼포먼스. 오. 자, 일단은 제가 첫 만두를 뭐 이렇게 물을 묻히시니까 저도 묻혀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소를, 전 듬뿍 넣는 걸 좋아해요. 한국인의 정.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저도 아까 본 게 있거든요.
<laughs> 아, 제 거 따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우, 예.
맞아요. 이런 만두도 있어요.
아, 네네네.
찐교자 그 교자 만두에서.
아, 그러네요. 어우, 이쁘다.
예.
그럴싸해요.
예. 저는요, 마트에서 파는 만두 피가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형으로 생겨 있어요, 보통이.
음.
근데 요거를 가장자리를 자르면은 이
아,
아, 네모.
사각형이 나와요. 어,
네모지게.
어, 네모지게.
네모지게 나와요. 이 만두, 사각형 만두피에 정말 제가 제일 맛있어하는 이 만두 속을 집어넣고요. 꼭지점, 꼭지점을 붙여주시고,
오, 되게
오.
그 다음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간단하다.
아, 저거 중국 여행 갔을 때 그 샤오마이하고 나오는, 오,
오, 딤섬 느낌.
예, 정말 쉬워요.
그러네요.
이렇게 해서 이 모양으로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오.
와, 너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 괜찮다.
예쁘다.
그 사실 저희가 극한 셰프다 보니까 진짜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네. 뭔가 용돈이 들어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어쩐지 쉬, 쉬운 거다 했어 이게 지금. 어? 어?
만두 빨리 빚기?
만두 빨리 빚기.
아!
만두를 빨리, 아까 새우 막 열고 <laughs> 막 툭툭 치고 하셨는데.
만두 빨리 빚기.
<laughs> 어떡해요? 아니 근데 저는 셰프가 아니잖아요. 두 분은 만드신 적이 있고 나는 초보잖아요.
그래서 일반인 어드밴티지.
어.
아.
와, 신문물. 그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두 분 워낙 경력이 화려하시잖아요.
네.
그 새우 좀 갈라놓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좀 힘든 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자, 그러면 저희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
예. 아니 뭘 욕심을 그렇게 내 오늘. 이상한 욕심이 있어요.
아니 봐도 일 등,
아니
이게 뭘, 이게
봐도 일 등이야 지금.
지난번에 그 상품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직업이냐고 셰프가. 예. 너무 과하게 너무 잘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이거. 어 진짜.
너.
야 진짜. 야, 나 이거 오늘 준비 많이 해갖고 왔는데 무조건 일 등 해야 됩니다. 무조건 일 등.
어, 불량 났다. 아, 이거 기계가 쉽지 않네. 사람이 낫네, 기계보다. 와, 들러붙지 말라고. 섬세함.
아니 빵꾸난 거 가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잘 봐야 돼요 저거. 분량 있을 수도 있어요.
와, 그 생각하지 못했다.
와. <laughs> 어휴 뭐야, 엄청 빨리 하시네.
저요.
오케이.
아,
아, 불량이 많을 것 같은데.
네, 검사하겠습니다. 하나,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뒤집어 보시면 안 돼요.
넷. 아, 근데 효진님 이거는 진짜 너무 없어요.
네.
이거 뺄게요.
됐습니다.
그 찢어지고 빵꾸난 것도 저 봤어요.
아니 뭐,
네, 찌는 거 하나 있고요.
와 젓가락으로 찌른 거 아니에요? 그 젓가락 대지 마세요.
아, 지금 젓가락으로 자꾸 찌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 돼, 그거는 원래 그거.
어, 이러면 써니 셰프.
써니 셰프, 써니 형님이 올라가겠는데?
자, 끝났습니다.
아하.
자, 심사.
저는 아마 분량이 없을 겁니다.
자, 무게도 잘 봐주세요. 무게 정확하게.
효진님이 검사를 좀 해주셔요.
네, 제가 진짜 매의 눈으로 한번.
네.
어, 기준보다 너무 통통하게 됐는데?
완벽하죠?
와.
완벽합니다.
오, 괜찮네요.
오!
오, 좋아요. 합격!
와.
야,
와.
이천이십일 만두 왕이 되셨기 때문에 만두 왕 망토를
만두왕.
와, 이거
약간 치마 같기도 하고.
이거를 아
와!
아. 지길 잘했다. 아, 저거 보는 거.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자, 그러면 우리의 만두왕께서 이제 만둣국을 한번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만두왕 만두왕 하니까 좀, 좀 이렇게 뭐 좀 기분이 좋아야 되나요? 이게 지금 아 그렇죠.
좋은 거죠? 네, 그럼요.
설날에.
느낌이 약간 호빵왕 느낌도 좀 들어요. 호빵왕.
<laughs> 비슷한 느낌도 있고.
네. 자, 어쨌든 그 이걸 좀 쉽게 예, 금방 한번 끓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네.
여기서 포인트는 있는 재료를 그대로 사용해라. 육수 재료를 따로 구입하지 마라. 이제 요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거 그렇죠.
아까 소.
똑같은 소입니다. 더 뭐 가미도 안 했어요.
음.
여기 안에 모든 좋은 양념들이 다 돼 있고 하루 정도 숙성을 했기 때문에 벌써 육즙과 채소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요거를 육수를 사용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놓고 자, 여기에다가
오, 건고추.
건고추도 조금, 대파도 살짝 넣어주시고요.
이 안에서 아마 감칠맛이 어마어마하게 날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형진 셰프님 앞에 그건 뭐예요?
예.
쓰는 건가요?
저요! <laughs> 이거요. 제가 오늘 갖고 온 재료입니다. 오늘 제가 짬뽕 만둣국 만들려고 준비한 재료인데, 아, 저도
어. 그냥 그대로 진지하게 들고 가는 건가요?
그렇게 돼버렸네요.
네. 네, 형진이네 집으로 다시.
아,
넣고 그다음에 살짝 해줍니다.
음, 아, 좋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하게 벌써 새우 향도 좀 살짝 올라오잖아요.
네.
그죠? 약간 어 타려고 하나 정도까지 했다고 해서 여태 간장 향 살짝만.
어.
오, 근데 비슷하네요.
자, 그러면 예.
중식이 조리 비법 중에 이렇게 볶거든요, 보통 많이.
그렇죠. 네, 사실은 이제 거의 뭐 모든 여러 나라의 조리법들이 일맥상통합니다.
음.
그죠? 자,
막도 탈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쭉 우려냈죠.
네.
여기다 넣어서 그냥 바로 드셔도 되는데 조금 더 깔끔하기 위해서는 요걸 한번
네.
아,
걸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예.
그죠.
간을 맞춘다고 하잖아요. 마지막 간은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다 먹어버리니까 지금 하는 게 아니고 깔끔하게 자, 걸러낸 다음에.
음. 와, 새우탕면 냄새 확 난다.
자, 장난 아니죠?
아, 육수가 뽀얀 게.
자, 이제 보세요. 이제 자, 이렇게 됐어요.
와. 국물 부족하지 않아요?
진하게 우려냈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좀 더 첨가한
네.
어.
다음에 간을 맞추시는 게 맞는 거예요.
네. 좋네요.
자, 여기 이제 제가 한번 간을 좀 볼게요.
예.
맛있겠다.
아, 올라왔어요.
저도 한번 봐도 될까요? 저도 한번 봐도 될까요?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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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laughs> 안 되나요?
야, 이 양반 지금
저, 저 안
그냥 다
장난하?
되나요?
퍼가는 거 아니에요?
저, 저,
이게 간이야? 이게
아, 저는 이거, 이걸로 다 한단 말이에요, 저는.
일 인분이지, 이 사람아.
아, 참.
<laughs>
아, 내가 이거를 진짜 꼭 팍 멋있게 끓여줬으면 되는데.
자, 여기 이때 이제 또 중요해요.
예.
자, 넣은 다음에 불을 좀 줄여주셔야 됩니다, 살짝.
오.
이게 포인트예요. 막 계속 끓으면요, 항상 뜨다 보면은 죽도 있죠.
음.
약간 뽀글, 뽀글, 뽀글 이 정도 느낌이 돼야
우와!
네.
쪄지듯이 삶아지기 때문에 만두피도 쫄깃하고요. 속 안도 부드럽게 익어가고 찢어질 일이 없어요.
어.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요. 아, 국물이 아주 그냥 보세요. 와,
진짜 뽀얗다.
그러게요. 형님, 제가 갖고 온 국자 한번 써주시죠.
알겠습니다.
예.
자, 이거 느낌 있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우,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그렇죠?
와.
자,
근데 특별한 재료 없이 그냥 만두 자체로만 만들 수 있는 만둣국이네요.
맞아.
그죠?
그렇죠. 마지막 김가루를 살짝 살짝 보면요.
와.
자, 이거 인서트 꼭 찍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잘 나왔다, 진짜.
와.
와. 인정, 인정. 와.
와, 여기서 김 나니까 진짜.
아니, 야, 야, 좋네요.
아니, 오래 삶지 않았기 때문에 보세요. 딱 적당히 삶으니까 주름진 거
아, 네.
와, 진짜 빨리 먹고
보이시죠?
진짜 만두왕으로 인정합니다.
싶어요. 어.
어, 비주얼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오, 살아나네요.
새우향이 더 진해졌죠?
어, 새우향 확 난다.
음, 그죠?
예, 맞습니다.
골수 맛 많이 나네요.
이게
음.
음.
골수맛. <laughs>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속은
음. 전 개인적으로 이 통새우가 들어가서 누구든지 호불호 없이 어린이, 어, 어른들, 할머니 모두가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식감이 너무 좋아.
만두왕으로서 제가 인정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식사를 해봤는데, 아, 진짜 든든한 한 끼를 먹은 느낌이에요.
아, 배 나왔어요? 이거 뭐예요?
네.
어우.
오.
원래 나와요.
제가 왕인 맞습니까? <laughs>
<laughs> 아니, 다 그거지.
아.
덕이지, 덕.
아무튼 설날 잘 보내시고요. 오늘 그 만두처럼 막 육즙이 펑펑 터지잖아요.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매출이 펑펑 터지시길
야. 야, 역시 왕, 왕답네. 그죠?
그러니까.
왕답워, 왕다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